존경하는 220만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환경위원회 여운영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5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김명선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양승조 도지사님과 김지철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도민의 알 권리를 위해 불철주야 매진하고 계시는 모든 언론인 여러분께도 격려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 모두가 맞이하고 건너야 할 제2의 인생인 인생 이모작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도의 금년 6월 말 인구 통계를 보면 65세 이상의 인구가 약 40만 명으로 전체 인구의 18.8%로 고령사회를 넘어 초고령사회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중년 세대라 부르는 50세부터 64세의 인구는 약 50만 명으로 23%를 점하고 있어서 이분들에 대한 인생 이모작 지원 사업이 매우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도에서는 이러한 신중년의 인생 이모작에 대하여 발빠르게 대처한 바 있습니다. 2015년 10월에는 전국 광역시 최초로 충청남도 인생이모작 지원센터 설치 운영 조례를 제정하였고, 2016년 10월에는 청운대학교 산학협력단과 센터 관리 운영 위수탁 협약을 체결하여 센터를 설치하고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동안 이모작 지원센터에서는 예비 노년 세대인 신중년을 대상으로 인생 이막을 위한 인생 설계, 창업, 재취업, 일자리 창출, 사회공헌활동 지원 등 다양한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센터가 아닌 민간 분야에서도 몇 가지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미미한 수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자체 사업비 투자 현황을 보아도 2020년 기준으로 인생 이모작 사업을 위해 우리 도가 투자한 예산은 3억 원 정도인 반면에 서울시는 160억 원, 대전광역시 5억 6천만 원, 경상남도 8억 원을 투자하는 등 커다란 관심을 갖고 인생 이모작 사업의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경기도의 수원시, 안산시, 부천시 등 기초자치단체에서도 인생이모작 지원센터를 설치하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우리 도에서도 도단위 센터 개소에 만족하지 마시고 시장 군수님들과 긴밀히 협력하여 시군에서도 지원센터가 설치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 충남도 이모작 지원센터의 경우 센터장과 계약직 직원 2명을 포함하여 총 6명의 직원이 15개 시군을 담당하고 있어 업무 추진에 많은 어려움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빠른 시일 안에 시군센터 마련이 쉽지 않다면 4, 5개 시군을 한 개의 권역으로 묶는 권역별 센터를 설치하는 것도 곰곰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와 병행하여 도센터의 직원 증원 대책에 대해서도 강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더불어 민간 분야에 대한 지원도 확대하여 인생이모작 사업이 15개 시군에서 활발히 진행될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 계속되는 베이비부머 세대의 정년과 실직은 비단 그들만의 문제만이 아니고 곧 우리의 미래가 될 것입니다. 정년과 실직으로 배회하고 방황하는 우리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부디 이러한 비참한 현실이 우리 앞에 다가오지 않고 기나긴 제2의 인생을 활기차고 보람있게 영위할 수 있도록 모든 분들의 각별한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